안녕하세요. 유쾌한 변화 연구소 대표이자 여러분의 심리 멘토 송은천입니다. 지난 5년간 3만 명 이상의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바로 투명성 착각이 부모와 자녀 간 소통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죠. 오늘은 이 흥미로운 심리학 이론을 통해 자녀와의 소통을 개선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송은천 선생님, 안녕하세요. 중학교 1학년 아들을 둔 아빠입니다. 요즘 아들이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잘 이야기하지 않아요. 저는 아이가 저를 이해해주길 바라지만 서로 마음이 잘 통하지 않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아들과 더 잘 소통할 수 있을까요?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공감하실 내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투명성 착각 이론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1. 투명성 착각이란? 투명성 착각은 우리가 자신의 감정이나 의도를 다른 사람들이 잘 이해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현상입니다. 실제로는 상대방이 우리의 내면 상태를 정확히 알지 못할 수 있습니다. 2. 투명성 착각과 부모와 자녀 관계. 부모는 자녀가 자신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오해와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3. 투명성 착각 극복을 위한 코칭 방법. 1. 명확한 의사소통하기. 감정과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하세요. 아빠는 네가 학교에서 어떤 기분인지 궁금해. 2. 적극적 경청 연습하기. 자녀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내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속상했겠구나. 3. 감정 확인하기. 자녀의 감정을 확인하고 인정하세요. 네가 지금 화가 난 것 같은데 맞니? 4. 열린 질문 사용하기. 자녀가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유도하세요. 오늘 학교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일은 뭐였어? 5. 비언어적 소통 주의하기. 표정, 몸짓 등 비언어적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내 표정을 보니 뭔가 걱정스러운 것 같아. 4. 부모님을 위한 코칭 팁. 1. 감정 일기 쓰기. 가족 모두가 자신의 감정을 기록하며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느낀 감정을 적어보고 서로 이야기해보자. 2. 가족 대화 시간 정하기. 정기적으로 가족 대화 시간을 만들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세요. 매주 토요일 저녁은 우리 가족 대화 시간으로 정하자. 5. 가족과 함께하는 소통 강화 활동. 감정 카드놀이. 다양한 감정을 카드로 표현하고 이야기 나누기. 역할극 놀이. 서로의 입장이 되어 상황을 연기하며 이해하기. 비언어적 소통 게임. 말 없이 몸짓과 표정으로만 의사소통하기. 기억하세요, 부모님들. 투명성 착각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현상입니다. 중요한 건 이를 인식하고 더 명확하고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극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자녀와 소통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특별한 방법을 알려주세요. 다른 부모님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배운 방법들로 여러분의 가정에 더 많은 이해와 사랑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행복한 자녀 교육 되세요.